와, 여기 보리카페 정말 아름다운 카페. 야, 어떻게 이쪽으로 들어올 생각을 했지? 그냥 뭐 경치가 아주 보리 농사 짓는 아줌마. 이건 뭐야? 야, 셀프 사진 찍으라고 저렇게. 바다가 그냥 죽여줍니다. 바다가 그냥 수평선 쫙. 아, 영상 장비를 이렇게 아예 사진 찍으라고 야, 이렇게 제공을 해주다니. 주변은 이렇게 산이 있다. 아, 어떻게 카페 디자인을 저렇게 할 생각을 했지? 기가 막히다 진짜. 잘 보이지 않지만, 길 가면서 잘 보이지 않지만, 야, 알고 들어오면은 조금도 후회함이 없는 카페. 그 다음에 이곳을 찾아올 때는 저쪽 해안도로를 따라 쫙 오게 되면 영광 구성포에서 영광 다리를 건너서 이쪽 해안도로를 타고 쭉 오게 되면, 아, 이거 찾기도 쉽지 않아. 길 가다가 아차하면 놓칠 수 있는데, 여기 카페 들어가는 길이라고 조그맣게 표시되어 있는데 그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다 주차하면 되고, 또 여기 차가 많을 경우에는 아마 사장님 집인 것 같은데 저 집 주차장이 여기에 카페 주차장이 있어서 널널합니다. 아, 내가 세상에서 봤던 카페 중에 정말 제일 아름다운 카페. 굳이 뭐 딴 거 할 필요도 없이 커피 시켜서 딱 밖에만 보고 있으면 되는. 그러니까 좌석이 전부 바다 방향으로 다 돼 있어. 기가 막히죠. 아, 어쩌다 여기를 알게 됐고 이렇게 아름다운지 상상도 못하다가 막상 와서 보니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소개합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영광 보리카페입니다. 꼭 한번 오세요.